이거 그거네, LP.
LP판이네. 형 좋아하잖아요.
나 좋아하지 이거. 나 사고 싶었는데.
저는 여기에 있는 걸 좀.
오, 오.
오. 매튜, 나랑 한번 그 뭐 나 너 사고 싶다며.
맞아요. 저 사고 싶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나랑 한번 그러면 들어보고.
Go go? 좋아요.
저 살짝 R&B랑 이제 저 살짝 그 재즈 쪽 좋아하는데 추천해 주시면.
오.
아, 근데 이런 거 이제 집에 좀 놔두면 남자들의 로망 없네, 아무도 없어. 남자들의 로망 아니겠습니까?
재즈에서 제일 유명한 엘라 피츠제럴드.
오, 그러면 이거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네.
이 그거 21? 오, 아들 21.
마지막 스팟인데 맥주 한잔 하죠 이따가.
나 이거 듣고 싶어.
나 흑맥주 먹어.
아, 네. 앉아서 들으면 됐나?
오!
이거 가르쳐 주실 수 있네요.
아, 저 할 줄 알아요.
진짜?
해봐요.
끝부분이랑 가운데 스티커 있는 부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아니, 이게 트랙이래요?
그래서 5 트랙까지 있는 거 아니야?
아, 앨범 하나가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응. 이렇게 해야 돼.
오, 우와! 이거 미쳤다.
그거 있어. 그거.
아날로그 소리가 있어요.
아, 근데 그 소리가 뭔가 비 소리 같기도 하고 불 소리 같기도 하고.
그 치지직 소리가 이걸로 들으니까 그 치지직 소리도 있고. 아, 이게 좀 아날로그한 느낌이 힐링이 돼요.
맞아. 여기가 청음실. 여기가 청음실 맞죠? 네. 오.
와우.
분위기가 미쳤어.
오.
우와, 대박, 뭐야.
느낌이 벌써.
오.
야. 딱 오늘 기회가 온 것 같아. 이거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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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을 때 주택 딱 지어가지고 이거는 감히 지금 있는 데다가 들어놓으면 겸손하지 못한 행동 같아.
딱 노래 하나 틀리고 요리를 하는 거죠.
아랫집 윗집 분들 다 새벽에 춤추고 있을 수도 있어. 제가 딱 3년 뒤에 가지고 오겠습니다. 나갈까?
아, 예. <laughs> 그냥 너무 좋은데요?
그래, 다 좋아. 아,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와.
와, 그냥 이 배경 벽에 너무 예뻐.
그러니까요. 아, 여기 이게 명반들인가?
그런 거 같은데?
그냥 브랜드.
근데 음악 소리 들리지 않아요?
조금 누가 노래 부르.
라이브인가?
위에 라이브 있어?
몰라요.
올라가 보자.
여러분! 한번 모일까요? 위에 2층 뭐 있는 것 같은데?
좋아요. Hi.
어.
아니지, 라이브 여기서 어떻게 해?
와, 뭐야? 와, 뭐야? 와, 대박이다. 와, 드러머분이.
야, 대박이다.
드럼 스틱이 아니야. 약간 채로 돼 있어.
와, scat 미쳤다.
와, scat도 알아요?
아, 그걸 누가 몰라요.
오, 베이스.
이거 다 프리스타일이잖아요.
진짜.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레트로스펙트 재즈 밴드입니다.
와.
우와. 재즈 공연 어떻게 처음 보신 건가요, 혹시?
네. 영화로만 많이 봤습니다.
오늘 처음이시라니까 제가 좀 기대가 되는데 계속해서 저희 연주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박수도 많이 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Bésame Mucho라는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유명한 노래 아니야? 프랑스 음식
느낌이 너무 좋다.
콘트라베이스인가 봐.
Bésame, bésame mucho. Each time I clear your kiss, I hear music dear. Bésame, bésame mucho. Whisper it's you over the last one. You should Bésame, bésame mucho. Love me forever and make all my
댄스 배틀 같아요.
저희는 이제 여기까지였고요. 여행에 관해서 발표를 해야 된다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예.
맞아요? 그럼 저희가 이제 무대를 내려갖고 여러분들이 올라오셔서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잘 봤습니다.
나는 다시 태어난다면 한번 재즈 밴드에 들어가서 노래를 불러보고 싶어. 진짜 그 정도로 너무 만족스러운 시간이었던 것 같아.
난 이제 하오 형이 왜 이렇게 열심히 했고 연습을 하는지 알겠더라. 진짜 너무 멋있어요.
<laughs>
하오 바이올린 갖고 왔으면 좋았겠다.
와, 바로 무대 난입이죠.
같이
같이. 근데 이렇게 완벽하게 저희한테 보여주시는 게 얼마나 연습해야 되는지 상상이 못해요.
근데 저희도 보여줄 게 있잖아요.
그쵸. 그래, 지금까지 이제 부산 여행하면서 했었던 적었고 뭐 사진 찍은 걸 한번 발표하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좋다.
어떻게 보면 소개죠. 우리 다른 사람들한테 소개해주는 것처럼.
그렇죠.
좋아요.
한번 소개하러 가볼까요?
Let's go.
Let's go.
네, 저희는 이번 부산에서 깔롱이라는 팀을 맡게 된 장하오, 김태래, 한유진입니다.
예.
와, 깔롱이 무슨 뜻이죠?
네, 그 <laughs> 반석 서점입니다. 저희가 이곳에서 미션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어떤 미션이죠?
책 안에서 글쓴이와 등장인물을 포함해서 우리 멤버들과 동일한 이름을 찾으세요.
오.
라는 미션을 했었습니다. 당연히 저희는 그 미션을 성공을 했고요.
맞아요.
저희가 찾은 이름은 이규빈님, 마더 테레사, 그리고 책 제목이 유진과 유진이었습니다.
와. 유진, 유진.
자, 다음으로 옮겨주. 어머. 자, 이곳은 어디냐? 바로 보수동 사진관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거는 커튼을 내린 거고요. 이 뒤에는 사실 책들이 엄청 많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정답! 기침 3초 전.
재채기야 저건.
아닙니다. 퇴근하고 싶은 표정이에요.
죄송합니다.
다음으로 넘겨주세요. 자, 이거 보이십니까?
이거 진짜 이뻐.
이 자세는 거기 사진관의 시그니처 포즈래요.
맞아요.
아, 진짜요?
근데 이제 막내는 역시 말을 듣지 않습니다. <laughs> 절대 책을 올리지 않더라고요.
맞아요. 여기는 저희 그 마지막에 마켓 갔어요. 그 마켓에서 이렇게 앉아서 간식도 먹고 예, 먹으면서 이렇게 찍었어요.
저 인형은 뭐죠?
지금 보면 이 인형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닮았어요.
이 인형이 어떻게 탄생하게 됐는지 맞히시는 분께 소정의 상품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형 뽑기를 했는데 얼마를 썼는지 맞추면.
아, 오케이. 인형 뽑기를 했는데 얼마? 말씀하세요.
3,000원.
5,000원.
네, 틀렸습니다. 업이에요.
3만 원.
오! 정답!
그래서 이름 지었어요. 3만이.
3만입니다. 이름이 3만이고요.
그러니까 hanyujin이 만지면 3만 원을 써요.
저희가 번 돈의 대부분 hanyujin 씨가 쓰셨습니다. 혼자 슬라임을 사지를 않나, 혼자 토마토 주스를 사지를 않나. 그러다가 15,000원이 날아갔고요.
맞아, 네. 맞아.
보면 이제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실까요?
아, 딱 뭔가 부산에 놀러 오면 한번 사진 남기기 딱 좋은 장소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더 많은 사진이 있는데 여기에는 담기지 않았네요. 아쉽게도. 그럼 지금까지 깔롱팀이었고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야, 좋아요.
죽이네.
드이소 팀 프레젠테이션 시작하겠습니다.
아, 진짜 치시는 거예요.
효과.
잘 어울린다, 근데.
드이소! 저희 팀 이름 그대로 저희는 좀 부산의 먹거리를 소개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프레젠테이션에 앞서 다 조용히 해주세요. 집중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간 곳은 부전 마켓하우스라는 곳에 갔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 자라, 거북이, 개구리 등등 서울에서 보기 힘든
오, 어?
그렇죠.
먹거리들을 굉장히 많이 팔았고 그중에서 저희는 명란김밥이라는 또 아이템을 찾으러 갔어요.
명란 마요였나요? 아니면 명란이었나요?
M사, S사 또 유명한 방송들에 출연하면서 맞아요. 이 명란이 굉장히 또 알차게 들어가 있어서 또 향이 은근히 많이 납니다. 그리고 다음, 부산하면 뭡니까?
와, 수육!
아, 국밥! 돼지국밥이죠. 일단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국밥이란 뭐냐? 국밥은 서민이다.
이런.
국밥 안에 다대기가 저는 주인 사장님이 넣어서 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물론 나에 대한 국밥 취향, 손님에 대한 국밥 취향을 리스펙한다. However, nevertheless, 주인장 선생님의 주대.
여기 순대는 뭐 찍어 먹습니까?
된장을 찍어 먹죠.
쌈장이요.
쌈장이요?
네.
쌈장을 찍어 먹습니까?
제대로
제대로 조사 안 하셨습니다.
네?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니, 취향이 다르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저희가 동백 1917이라는 막걸리 양조장에 또 직접 갔어요. 또 보이세요? 술잔?
지금 미자 탈출한 지 얼마나 되시다고?
한 잔 했습니다. 네, 한 잔 걸쳤고요. 여기에 치즈 감자전이라는 게 있었는데 치즈 감자전을 꿀을 찍어 먹었는데 진짜 고르곤졸라 피자라는 게 있잖아요.
치감전.
뺨을 이렇게 후려쳤어요. 진짜 이렇게. 그만큼 맛있었다.
저 근데 리키 씨는 막걸리 드시는 거예요? 레드와인 드시는 거예요?
이 포즈가 너무.
원래 막걸리 잔을 이렇게 잡지 않지는 않나요?
미안한데 저 오늘 아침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렇게 드셨어요.
아, 진짜요?
그럼 이제 나오세요. 저희가 할게요.
네, 저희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돼 있어.
돼 있어. 돼 있어.
자, 여러분 일동 박수! 자, 저희가 어디 갔냐면 여러분 짚라인을 타러 갔습니다, 여러분.
짚라인.
짚라인, you know? 줄 매달고 이렇게 삐용 날아가는 거예요.
와!
짚라인을 타면은 이렇게 안전하게 이제 안전띠를 딱 매고 헬멧까지 쓰고 할 수 있고요. 안전 이 관리해 주신 선생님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와.
저기 보이시죠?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laughs> 기후상 이제 비랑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제 짚라인을 못 탔어요.
그러면 안전교육 받고 안 타신 건가요?
그렇죠. 안전교육을 딱 받고 다음에 3번 무료로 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도. 네, 다음으로는 <laughs> 저희가 우천으로 인해서 이제 짚라인을 못 탔다고 했잖아요. 그러므로 이제 야외보다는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방에 다녔습니다. 도자기 공방에 다녔어요.
와, 개인적으로 도자기 진짜 좋아합니다, 저.
자, 저희 확대 한번 해주시죠. 매튜가 지금 뭘 만들고 있죠, 여러분?
다리 그린 건가요, 혹시? 부산대교? 광안대교?
요! 저 밑에 뭐예요?
This is me.
눈사람 아니야? 테레?
마실 나온 테레를 생각하면서 이제 네, 부산에 관련된
마실 나온 테레라고요?
바다에 오리가 살아요?
저기 네.
아니, 부산의 그 캐릭터가 그거잖아.
Seagull 아니에요, seagull?
아, 미안해.
자, 각자 우리가 만든 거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릴까요?
한빈이 형 거 진짜 예뻤어요, 여러분.
고래다.
그쵸. 고래랑 고래 머리에 이제 유라유라 벚꽃 이렇게 그려놨고요. 저희 제로즈 딱 적어놨어요. 매튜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갈매기.
그쵸. 갈매기랑 이 광안대교.
저 혹시 위에 구름인가요?
Smiley face 구름.
세 번째는 양상추를.
뭐죠 이거?
이거 뭐야?
약간 변기물 내려가는 것처럼 생겼는데.
똑같네, 똑같아.
근데 의도가 비슷해요. 작가님 한번 설명해 주시죠.
파도 치는 거를 그릇에 형상화시키고 싶었어요. 파도 치는 거를.
아, 파도 치는 거.
또 새로운 에너지 얻으러 부산 많이 놀러 오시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부산 is good.
아!
아, 약간 내장만 남기고 부산을 이렇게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건욱 씨 어땠어요? 유진 씨 어땠어요?
저는 굉장히 부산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기분이 행복하네요.
또 하오 형은 어땠어요? 이번 여행을 통해서.
멤버랑 같이 이런 신기한 경험해서 나중에도 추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성한 빛나 어땠어요?
아, 저는 평소에 이제 저희가 좀 체험하지 못했던 걸 체험하니까 약간 이색 데이트하는 느낌이었어요. 뭔가 이런 관광지가 궁금하다, 부산이나 너무 궁금하다 하시면 저희 제로베이스원 이런 영상들 보셔서 이제 많이 참고해서 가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차기의 부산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
깔롱!
지기네!
드리소 바로
오이소! 네, 그럼 지금까지
제로베이스원
이었습니다. See you next time.